오늘 선욱이가 결혼식장을 가는데 구두랑 신발을 모조리 다 숨겨놓고 아주 특별한 신발을 선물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호랑이 말입니다. 지금 제가 선욱이 신발을 다 챙겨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
아, 진짜?
지금 선욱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지금. 여보세요?
야,
어?
네가 내 구두 가져왔지?
야, 선우가 재밌는 컨텐츠 짰다. 분량 한번 뽑아보자.
아, 나 결혼식 간다고 했잖아.
첫 번째 미션이다. 호랑이 발 신고 뚝섬 유원지로 와라. 니거 구두는 뚝섬 유원지에 있다. 이상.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보세요. 두 번째 미션 들어간다. 내 친구한테 물건을 보낼 테니까 그걸 신고 대기할 수 있도록. <laughs> 여보세요. 지나가는 시민한테 한신포차는 닭발보다 오리발이 맛있다 두 번 말할 수 있도록.
네, 안녕하세요. 네, 한신포차는 닭발보다 오리발. 오리발. 맛있어요. 오리발.
개웃기네.
안녕하세요. 한신포차는 닭발보다 오리발. 맛있잖아요, 오리발. 맛있어요.
그거 신고 오리배 타는 곳으로 와. 선우가 뭐해? <laughs> 오리발. 구두 갖고 싶으면은 타고 따라와. 안녕.
빨리. 아, 빨리.
오.
아이고, 옆으로 기울어.
Rock-a-bye baby on the treetop. When the wind blows, the cradle will rock. When the bough breaks, the cradle will fall. But mother will catch you, cradle and all.